안녕하십니까, 사커 길잡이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스톱 턴. 스톱 말 그대로 볼을 스톱시키고 그 다음에 턴하는 동작, 어, 언제 어디서 써먹는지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스톱 턴은 어, 아웃사이드, 인사이드, 아웃사이드, 인사이드. 굴러가는 볼을 스톱, 그 다음에 뛰어넘고 아웃사이드. 천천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스톱, 아웃사이드, 스톱, 인사이드, 스톱, 아웃사이드, 스톱. 예를 들어서 볼이 터치라인, 터치라인에 아웃 될려고 할 때 최대 스피드로 가서 볼을 잡아놓고 턴하는 동작, 이럴 때 많이 사용하죠. 그리고 좁은 공간에서 빨리 턴해야 되는 상황도 있죠. 턴해야 되는 상황, 이런 상황에도 많이 사용하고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스톱 턴은 어, 스피드가 최대한으로 붙어있는 상황에 턴 동작 할 때, 어, 그럴 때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스피드가 최대한으로 붙어있고 볼은 살려야 되는 상황, 그 다음에 턴을 해야 되는 상황, 그 상황에 스톱 턴이 제일 많이 사용되고 있죠. 어. 스톱, 아웃사이드, 스톱, 인사이드. 스톱 턴 이후에 인사이드 한 번, 스톱 턴 이후에 아웃사이드 한 번. 제가 천천히 한번 보일 테니까 영상 보시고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어, 이 스톱 턴은 축구를 전문적으로 배우지 않고도 일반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제일 쉽게 많이 사용하는 그런 터닝 동작이죠. 누가 가르쳐 줘서 하는 동작이 아니라 자기가 생각했을 때 아웃될 것 같으니까 빨리 뛰어가서 그 볼을 살리려고 하다 보면은 이 동작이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어, 턴 중에도 어, 가속이 있었을 때 해야 되는 턴이 있고, 가속이 없는, 그러니까 저속도, 속도가 없을 때 해야 되는 턴 동작, 이런 것들을 구분할 줄 알고 어, 축구를 한다면은 어, 축구가 좀 더 재밌고 즐거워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날씨 무지 덥고 요즘 습한데 잘 이겨내시고, 자, 여름휴가 가, 가시는 분들 여름휴가 잘 보내시고, 지금 전국대회에 많은 팀들이 참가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앞으로 다가오는 전국대회 좋은 성과들 내시고 항상 축구 사랑해주시는 어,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